네, 김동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한 가지 질의하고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예산하고는 관계없는 것 같은데요. 제가 주민복지과의 이제 그 고통 성폭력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화천군 성희롱, 성폭력 및 이 차 피해 방지 지침이 있어요. 보니까 고충 상담 창구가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제가 군청에 많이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어디에 위치하고 있죠?
예, 주민복지과장 윤재호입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별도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고요. 저희 그 여성가족계가 있습니다. 그 계에서 이 업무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.
그럼 누구나 인지할 수가 있는 정도로 표시가 돼 있나요?
예, 그 저희 사무실 앞에 그 붙여 있습니다.
그러면 제 생각에는 군청 입구라든가 어딘가에도 지금 뭐 따로 설치돼 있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았는데 뭐 여러 가지 여건상 안 했던 것 같아요. 못 하고 있거나.
네.
근데 좀 했으면 좋겠고. 그럼 상담력은 또 누가 있어요?
별도의 상담 인력은 없고요. 사실은
그 조례에 보면은 다 창구가 있어야 되고 상담력도 있어야 되는 걸로 돼 있는데.
네, 그 업무를 다른 업무 하는 직원이 겸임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어쨌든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잖아요. 아무나 막 찾아가가지고 상담, 물론 역할을 두 가지를 하다 보니까 성폭력, 성희롱 이런 걸로 찾아가지 않고 다른 걸로 찾아가는 것처럼 포장이 잘 돼서 오히려 장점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이런 게 좀 우리가 예방 차원에서도 그런 것 갖다가 그 입구에라든가 그 주변에 좀 알림 설치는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예, 저도 의원님 말씀에 동의하고요. 그렇게 좀 예, 보완하겠습니다.
하셔야죠. 예, 뭐 올해가 얼마 남지는 않았으나 올해 정도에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 예.
적어도 내년 상반기 뭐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용 실태나 뭐 상담 사례가 있을까요?
예, 답변 드리겠습니다. 현재까지는 없었습니다.
실제로 없어서 그런 건지 제대로 된 창구가 안 돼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으나 사실 우리 좀 전에도 다른 의원들이 말씀하셨을 때 비에프를 말씀하셨잖아요. 배리어 프리가 사실은 일반인들이 보기엔 너무 불필요한 시설이거든요. 어디 경로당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사자로 뱀처럼 이렇게 가가지고 돼 있는 것들이 보면 사람들이 이걸 왜 했냐, 여기다 차라리 주차장 하지 이렇게.
네.
근데 필요한 거거든요.
네.
약자를 위해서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약자를 위해서 필요한 거니까.
예, 알겠습니다.
네, 이용이 안 한 게 아니라 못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고, 예, 질의는 이제 끝났고요. 이천이십삼 년도 적지 않은 예산과 적지 않은 노력으로 많은 노력을 해주셨고요. 이십사 년도에도 올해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부탁드리면서 질의 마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상입니다.